샤인카입니다. 오늘은 트랙스 차량인데요. 신정 1월 1일날 받치셔가지고 뒷범퍼를 보험수리를 하셨던 차주분인데요. 구정 때 또 <laughs> 받치셔가지고 입고를 하셨어요. 이번에도 뒷범퍼입니다. 한 달 만에 다시 들어오셨는데요. 상처 부위는 이렇게 돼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범퍼에는 이런 센서, 그 다음에 이런 reflector, 이런 부속이 다 달려있기 때문에 범퍼는 탈착을 해서 이런 부속품 다 뜯어내고 순수 범퍼만 작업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까만 가니쉬 부분도 다 탈거를 해야 되고요. 근데 어차피 이거는 상처가 나셨기 때문에 가니쉬는 교환을 해야 됩니다. 여기 휀다 가니쉬도 교환을 해야 되고요. 이거는 보시다시피 민자가 아니고 오돌도돌한 부위가 있기 때문에 도색이 될 수가 없고요. 교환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휀다 가니쉬, 범퍼 가니쉬는 교환을 하고요. 뒷범퍼도 일단은 교환을 한번 신청을 한번 해보고 거절되면 도색으로 들어가고 인정이 되면 범퍼도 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 뒤 휀다, 여기 끝자락에도 칠까짐이 있는데요. 상처는 이렇게 작아도 도색은 뒤 휀다 한 판 전체를 다 도색을 들어가야 됩니다. 보통 뒤 휀다 도색을 할 때 차주분들이 찾으러 오면 이 부위만 유심하게 보시는데 정작 봐야 될 거는 이쪽 C필러 상단을 잘 보셔야 돼요. 보통 뒤 휀다 도색을 하시게 되면 실을 여기서 끊습니다. 여기서 끊게 되는데 실을 끊게 되면 광도 죽고요. 이렇게 매끈하게 나와야 될 투명 빨이 찌글찌글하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 휀다는 도색을 할 때 쭉 가서 본네트까지, 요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도색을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고 칠을 끊게 되면 부위가 안 좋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작업 시간이 좀 더 걸리고 자재가 더 들어가도 상단을 끊지 않고 A필러까지 전부 다 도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부위는 작지만 뒤 휀다 전체 A필러까지 끊지 않고 도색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뒷범퍼하고 뒤 휀다 두 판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작업 사진하고 출고 직전의 모습은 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랙스 수리 다 끝났습니다. 결과물 보시죠. 까져서 흠집 났던 범퍼 도색을 새로 싹 해드렸기 때문에 말끔하게 돌아왔고요. 요 가니쉬 부분하고 여기 범퍼 하단 부분에도 상처가 났던 게 신품으로 교환을 함으로 해서 말끔하게 돌아왔습니다. 누누이 말씀을 드리자면 범퍼는 무조건 탈거를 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싸고 도색을 하게 되면 이런 센서라든지 이런 리플렉터라든지 이런 범퍼 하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페인트가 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주 꼴보기 싫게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범퍼는 무조건 탈거를 해서 도색을 하는 게 정석입니다. 그리고 뒤획다 이쪽 끝쪽에 까졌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도 도색을 해서 말끔하게 돌아왔는데요. 상처가 작다고 해서 그 부분만 도색을 하는 게 아니라 패널 전체로 도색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 뒤획다 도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서 이 C필러 상단에서 칠을 끊는 업체들이 대부분인데 칠을 끊는 게 정석은 아닙니다. 물론 칠을 끊지 않고 저희처럼 요 본넷과 만나는 A필러까지 칠을 전부 다 하려면 앞문 뒷문 열어서 마스킹을 다 따로 해줘야 되고요. 지붕도 지붕 나름대로 따로 마스킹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손도 많이 가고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하지만 칠을 끊는 것 자체가 정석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자재가 더 들어간다 하더라도 A필러까지 끊지 않고 전체 도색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작업을 하는 게 정상적인 방법인 거고 FM이신 거예요. 자, 트랙스는 1월 1일날 신정에도 사고를 당해서 들어왔던 차고요. 그리고 구정 하루 전날에 또 사고가 나셔가지고 거의 한 달 사이에 두 번의 사고가 <laughs> 나신 거예요. 신정에 한 번, 구정에 한 번. 아, 참 새 차인데 저도 가슴이 아프네요. 그래도 저희가 깔끔하게 티 안 나게 복원을 해드렸기 때문에 차주분은 잘 타시면 되시겠고요. 올해 액땜은 이걸로 다 하신 걸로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주분이 뭐 일부러 사고 낸 것도 아니고 잘 서 있는 거 외부 사람들이 <laughs> 충격을 가해서 두 번 다 피해를 입으신 거라 이제 뭐 올해 한 해는 사고 없이 무탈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트랙스는 이걸로 마치겠고요. 다음 차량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